자, 여러분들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마지막 문제인데 우리가 이제 풀어볼 문제는 작용법 중에서 첫 번째 행정입법입니다. 자, 먼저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행정입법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행정부가 만드는 법이죠. 법인데 이제 법이기 때문에 개별적 구체적이다, 일반 추상적이다, 일반 추상적이다. 근데 이 행정부가 만든 행정입법은 국민을 구속하는 법규명령이 있고 국민하고 상관없는 행정규칙이 있잖아요. 그런 거 아시죠? 그리고 법규명령에는 또 위임명령과 뭐가 있다? 집행명령이 있죠. 위임명령은 상위법의 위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위임을 받으면 그 안에서 국민의 권리 의무에 관한 걸 정할 수 있는 거고, 집행명령은 상위법의 위임은 필요 없어요. 그죠? 근데 상위법을 집행하기 위한 절차나 형식만 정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자, 만약에 법규명령 중에 위임명령이 있는데 위임명령은요, 상위법에 뭐가 있어야 돼요? 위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 이 위임은 아무 위임이나 다 허용된다. 위임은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위임의 한계로서 봤던 게 네 가지를 봤거든요. 뭐예요? 전, 포, 재벌. 기억납니까? 그래서 첫 번째가 전속적 국회, 국회 입법사항은 원칙적으로 위임이 허용된다. 위임이 금지된다. 금지된다. 그리고 무슨 위임은 안 된다? 포괄적, 일반적 위임은 금지된다. 근데 무슨 위임은 가능합니까? 개별적이고 구체적으로 위임해 주는 것만 허용된다. 근데 문제는요, 포괄적 위임인지 개별적 위임인지가 애매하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상위법에서 위임을 해준 게 만약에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영역입니다. 기본권을 침해하는 걸 위임했어요. 그러면 기본권을 침해하는 걸 위임했다면요. 위임했다면 이 침해하는 영역은요, 더 뭐한다? 구체화시켜줘야 돼. 침해하는 거니까. 늘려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때는 구체성이 완화예요. 구체성이 강화예요. 강화다. 그 다음에 급부행정.
급부행정의 경우는 국민에게 좋은 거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뭐 한다고요? 조금 여기만큼 구체화시키지 않아도 돼. 조금 더 넓게 줘도 돼. 그러니까 여기는 구체성이 완화야. 그 다음에 조심합시다. 수시로 변하는 거. 조율 대상이 다양한 것들이 있죠. 다양하거나 수시로 바뀌어. 수시로 바뀌는 건 엄격하게 구체해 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건 구체성이 완화, 침해되는 건 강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무슨 위임 금지입니까? 재위임 금지가 아니고 전면적 재위임 금지죠. 받은 걸 그대로 넘겨주는 건 안 된다. 그리고 벌칙 규정은요, 위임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처벌법규나 조세법규와 같이 국민의 기본권을 직접 제한한 침해할 소지가 있는 법규는, 법규는 이거는 구체성 있죠. 이게 강화가 맞아. 근데 밑에 규율 대상이 지극히 다양하거나 수시로 변하는 거라면요, 강화라고요. 이거는 조금 완화시켜주라고요. 완화시켜줘도 돼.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거는 뭘 보셨냐면요, 이거 보셨잖아요. 자, 여러분께서 뭘 보셨냐면 형식은 법규 명령이다. 근데 내용이 행정규칙입니다. 형식은 법규 명령인데 내용이 행정규칙이라고요. 그러면 이걸 우리는, 우리는요, 법규 명령으로 봐요. 이거를 행정규칙으로 봐요. 이거를 우리 판례는 두 개로 나누잖아. 형식이 법규 명령인데 그 법규 명령 중에서도 형식이 뭐일 때? 대통령령 형식일 때하고 부령 형식으로 나누죠. 그래가지고 대통령 형식이라면 이거는 법규 명령으로 보잖아요. 그리고 부령 형식이라면 뭘로 본다? 행정규칙으로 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했냐면 무슨 무슨 법 시행령 별표라고 나오면 이게 바로 이게 이거예요. 이건데 그 중에서도 시행령이니까 대통령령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나오면 법규명령인 거예요. 여러분 이 별표가 내용이 행정규칙이거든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법 시행규칙 별표. 그럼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이 무슨 시행규칙 별표도 이거예요. 이건데 시행규칙은요, 대통령령이에요, 부령이에요, 부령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행정규칙이다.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요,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잖아. 그러니까 밑에 거니까 얘는 행정규칙인 거지. 그치? 규칙이니까 행정청 내부에 사무처리 규정을, 준칙을 규정하는 데 불과하지 않으므로 대외적으로 국민이나 법원을 기속하는 효력이 없는 거 맞죠? 행정규칙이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무슨 무슨 법 시행령 별표라고 나오면 법규명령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좀 이따 나오겠는데 그 문제도 이제 한번 미리 풀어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예요. 청소년 보호법 사십구 조 일 항 이 항에 따른 같은 법이 여기서 청소년 보호법이겠죠? 시행령 별표잖아. 그럼 이것도 바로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이죠. 근데 시행령은 대통령령이니까 얘는 뭐예요? 법규명령이에요. 맞아. 일단 여기까지. 근데 법규명령인데 제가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했죠. 여기 보면은요, 이 법규명, 이 과, 여기에 보면은 이제 과징금 처분 기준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근데 한 명을 위반, 그 예를 들어 청소년 유해업소 있죠? 술집 같은 데서 유해업소에서 청소년을 고용하면 한 명, 한 명을 위반할 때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을 불법 고용하면, 청소년을 한 사람을 불법 고용하면 팔백만 원 이렇게 더 있었다고요. 근데 어떤 업주가 청소년을 두 명 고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청이 여기 나와 있는 금액대로 이제 천육백만 원을 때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게 맞냐 이거지. 근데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요, 이게 법규명령이긴 한데 여기 있는, 여기 써 있는 이 금액은 정액이다. 이거는 최고한도다. 뭐다? 최고한도다. 그러니까 꼭 이대로 꼭 때란 말은 아니고 이 밑에서 이제 상황을 봐가지고 구체적인 상황을 따져가지고 때리면 되는 거다. 따라서 결론, 그 수액은 최고한도의 정액이다. 이것 때문에 X. 여기까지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금액은 정액이다, 최고한도다, 최고한도래요. 됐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 이 앞부분은 맞습니다. 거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디귿, 디귿은 이거예요. 보세요. 만약에 법률이 있고요. 법률이 위임을 했어. 위임을 해가지고 이제 법규명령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근데요, 이 법률이, 법률이 나중에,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 위헌 판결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법률은 위헌 났으니까 법률은 사라지겠죠. 그러면 법규명령은 원래 이 법률의 위임을 받았는데 법률이 사라지면 뭣도 없어졌습니까? 위임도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면 이 법규명령은 위임 있다, 위임 없이 만들었다, 없이 만들어지니까 이것 효력이 없어집니다. 됐습니까? 따라서 위헌결정이 선고되더라도 위임 규정에 근거하여 제정된 법규명령은 효력을 유지한다. 오엑스, X. 얘도 사라지는 거죠. 위임이 사라졌으니까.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정기본법상 행정규칙은 법령에 해당할 수 있다. 자, 우리가 행정기본법에는요, 용어정리가, 용어정리가 뭐가 있냐면 법령 등이라는 말이 있어요. 용어가. 근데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크게 법령과 자치법규를 합해서 이 두 개를 합해서 법령 등이라 그래요. 그리고 자치법규가 뭐예요? 조례와 규칙 이렇게 돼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법령에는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가 법률, 그 다음에 대통령령, 그 다음에 총리령, 부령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국회 규칙, 대법원 규칙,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규칙, 중앙 선관위 규칙, 그리고 이제 감사원 규칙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일, 여기가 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삼이 뭐라고 되냐면 일과 이의 위임을 받아. 받아서, 받아서 중앙행정기관장, 기관장이나 기관장이나 국회 사무총장, 법원행정처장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만든, 만든 훈령, 고시 등 행정규칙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거의 위임을 받아서 중앙행정기관장이 만든 이 행정규칙이라는 것도 법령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죠. 여러분들 얘가 바로 얘가 뭔 게 얘가 얘가 이거 배웠잖아요. 우리 형식은 뭔데? 행정규칙인데 내용이 법규명령. 그러면 행정규칙도 상위법에 뭘 받았다면 위임을 받아서 상위법을 보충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면 그것도 법규명령이 됐잖아요. 그 얘기야. 그러니까 결론은요, 행정규칙도 법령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그래서 잘못된 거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형식은 뭐예요? 행정규, 우리 눈에는 행정규칙으로 보여. 훈령, 예규, 고시같이. 근데 내용이 법규명령이야. 이걸 우리가 행정규칙 형식의 법규명령이라 하고 얘는 법규명령이잖아. 얘가 그거예요. 그래서 법령의 규정이 특정 행정기관에게 법령의 내용에 구체사항을 정할 수 있는 권한을 줬습니다. 위임을 한 거야. 근데 권한 행사할 절차나 방법은 특정을 하고 있지 않아. 권한을 주었는데 이거는 특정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권한을 넘겨받은 이 행정기관이 행사의 절차나 방법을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행정규칙 형식으로 정했다고 이거를. 그럼 이건 이거는 상위법에 정할 권한을 부여받아가지고 이걸 정한 거니까 이런 것들은 바로 행정규칙 형식이지만 상위법하고 결합해가지고 법규명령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됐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규율 대상이 즉 다양한 수시로 변하는 거라면 구체성이 강화가지고 완화다. 그리고 법률에 대해서 위헌결정이 선고되면은 법규명령은 위임이 사라졌기 때문에 법규명령도 무효가 된다. 그리고 행정규칙도 아까 법령에 들어갈 수 있었죠. 그리고 얘는요. 자, 무슨 무슨 시행령 별표는 이거는 법규명령이 맞다. 하지만 거기 나와 있는 금액은 최고한도액이다, 정액이다. 최고한도액 정액은 아니다. 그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네 개가 지금 잘못됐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행정입법까지 오늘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 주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힘냅시다. 힘내고요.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경찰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 누가 등 떠밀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걸 하기 위한 거니까 조금만 인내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 또 밝은 얼굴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